오늘은 폴카닷의 최근 시세 흐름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코인에 대한 타점, 즉 진입가나 목표가, 손절가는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로 따로 문의 주시면 보유 여부나 투자 스타일에 맞춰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폴카닷 현재 시세는 5,290원입니다. 전체적인 추세는 아직 본격적인 반등 흐름으로 전환됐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차트를 보면 4월 후반부터 5월 초까지 강한 상승세를 보인 뒤 고점 부근에서 급격히 하락해 6월 중순까지 지속적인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이후 7월 초부터 기술적인 반등이 한 차례 있었지만 8월과 9월 초 흐름을 보면 매수세가 강력하게 유입되지는 않고 있는 모습이죠. 특히 5,000원 초반대 구간은 최근 들어 반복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는 구간입니다. 여러 차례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다는 것은 매물대가 어느 정도 정리됐고 이 부근을 바닥권으로 인식하는 투자자들이 매수세를 유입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단 저항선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특히 5,560원에서 5,800원 사이엔 과거 지지선이 저항으로 바뀐 가격대가 포진해 있어서 뚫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강력한 거래량 동반 상승이 필요합니다. 현재 거래량은 40만 개 수준으로 큰 폭의 급등이 나오기엔 아직 부족한 편입니다. 시장 전체 분위기가 반등 흐름을 주도하지 못하는 가운데 폴카닷도 단독 급등보다는 비트코인 흐름이나 글로벌 알트코인 흐름에 따라 방향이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자라면 현재 위치에서 급히 매도보다는 손절 라인만 명확히 설정해두고 홀딩하면서 시장 반응을 관찰하는 전략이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그렇다면 폴카닷의 근본적인 이슈와 향후 방향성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폴카닷은 인터체인 기술, 즉 서로 다른 블록체인 간 상호 운용성을 강조한 플랫폼입니다. 여러 체인이 서로 다른 목적과 구조로 운영되는 상황에서 폴카닷은 이들을 하나의 통합 네트워크로 엮어주는 역할을 하는 릴레이 체인을 중심으로 작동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다양한 DApp과 프로토콜을 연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기적으로 매우 유망한 구조입니다. 최근 들어서는 폴카닷 2.0이라는 대규모 네트워크 업그레이드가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기존 parachain 슬롯 경매 방식의 구조가 개선될 예정이며 리소스를 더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개발자 유입을 촉진하고 네트워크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는 긍정적 요인입니다. 또한 폴카닷은 자체 거버넌스 구조를 활용해 탈중앙화를 강화하고 있는데요. OpenGov라고 불리는 새로운 거버넌스 모델은 기존보다 훨씬 더 빠르게 정책을 변경하고 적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는 실질적인 네트워크의 민첩성을 높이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며 다양한 프로젝트와 협업을 유치하는 기반이 되죠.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 이러한 이슈들이 가격에 반영됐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글로벌 시장의 유동성이 여전히 제한적인 상황이고 폴카닷 외에도 경쟁 플랫폼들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점도 부담 요인이죠. 예를 들어 코스모스, 옵티미즘, 아발란체 등 유사한 구조를 가진 체인들이 지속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폴카닷은 단기보다는 중장기적인 시각에서 접근하는 것이 더 적절한 시점입니다.
기술적인 반등은 나올 수 있지만 거기서 추격 매수보다는 의미 있는 눌림 이후에 타점을 잡는 것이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전략입니다. 물론 매수 타점이나 손절 라인은 개인별 자금 상황이나 투자 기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그런 부분은 영상 상담 번호로 별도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전략을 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시나리오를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가격이 5,000원 초반대를 지키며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이 붙는다면은 5,560원대 저항선을 테스트하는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은 6,200원까지의 당위 상승도 기대할 수 있지만 이 과정에서 반드시 거래량이 동반되어야 하며 그렇지 않다면 다시 5,000원 아래로 하락해 4,800원 또는 그 이하 구간을 다시 확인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중요한 건 지지 확인입니다. 지지선을 강하게 방어하는 흐름이 나오면 자연스럽게 추세 전환 신호로 볼 수 있고 그때가 진입 타점이 될 수 있죠. 성급한 매수보다는 흐름을 지켜보는 냉정한 시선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보이시죠? 왼쪽 위에 라이브 표시와 함께 적혀있는 문구, 구독자와 함께 수익 내는 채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는 이 문구 하나로 제 채널의 방향과 목표를 전부 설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 혼자만 수익을 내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같이 가는 겁니다. 그냥 구경만 하는 채널이 아니라 매일매일 실질적으로 계좌가 움직이고 수익이 찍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그 밑을 보세요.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아마 처음 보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게 가능하다고? 그건 말이 돼? 솔직한 반응입니다. 저도 투자 시작할 때는 그렇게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투자라는 게 단순한 한 방이 아니라 확률 높은 전략을 반복하고 복리로 쌓아가는 게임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2%에서 3%, 일주일에 10% 안팎의 수익률을 꾸준히 쌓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계좌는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100만 원이 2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그리고 결국 1억까지. 이건 말뿐인 목표가 아니라 실제 계산과 경험으로 가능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 무기, 바로 여기 적혀 있죠. 매일매일 급등코인 정보 제공. 급등코인이 뭘까요? 짧은 시간 안에 큰 폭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은 코인입니다. 하지만 그걸 혼자 찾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시장에서 하루에 수백 개 종목이 움직이는데 그중 어떤 게 오늘 혹은 몇 시간 안에 터질지 맞추려면 차트 분석, 거래량 추적, 호가창 변동, 뉴스 속보, 매물대 파악까지 해야 합니다. 저는 이걸 매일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오늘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종목을 뽑아서 여러분께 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저는 종목 이름만 던져주지 않습니다. 매수 타점, 목표가, 손절 라인까지 전부 드립니다. 예를 들어 얼마의 매수, 얼마의 매도 이렇게요. 그래서 여러분은 분석을 새로 할 필요 없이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시선은 여기로 가야 합니다. 010-9959-6611, 이건 제 직통 번호입니다. 숨기지 않습니다. 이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숫자 0, 이거 하나만 보내시면 준비 끝입니다. 그 순간부터 매일 급등코인 정보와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거 유료 아니야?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가입비, 수수료, 유지비 전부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고요? 저는 말로 설득하는 것보다 직접 수익을 경험하게 만드는 게 더 빠르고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 만난 여러분께 먼저 결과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결과가 쌓이면 신뢰가 생기고 그 신뢰가 저와 여러분을 더 멀리 가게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알림이 뜹니다. 오늘 급등 예상코인 종목명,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여러분은 그대로 매수합니다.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달성, 이런 하루가 반복됩니다. 일주일이면 원금 대비 30% 이상, 한 달이면 훨씬 더 커집니다. 그게 계속 쌓이면 100만 원이 어느 순간 1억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속도의 게임입니다. 좋은 종목이라도 5분 늦으면 수익률이 절반이 되고 심지어 손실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 외에도 카카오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을 통해 실시간으로 알림을 보냅니다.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이밍에 움직일 수 있도록 여러 채널을 동시에 활용하는 거죠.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 급등 종목을 알려줬는데 들어가자마자 가격이 빠져버리는 경우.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정보가 늦게 왔기 때문. 둘째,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없이 들어갔기 때문. 저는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합니다. 빠른 전달, 명확한 타점, 그리고 손절 라인까지. 또 하나, 이 채널은 단순히 종목만 던져주는 곳이 아닙니다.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거나 예상보다 빨리 목표가에 도달하면 저는 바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절반 익절하세요. 목표가, 상향, 손절 조정 이렇게 즉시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혼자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저와 함께라면 여러분은 혼자서 코인 시장에 던져져 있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문자를 확인하고 안내에 따라 매수 매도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매매 감각이 생기고 나중엔 저 없이도 스스로 매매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까지 알려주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010-9959-6611, 문자로 숫자 0, 전송 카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매일매일 급등코인 정보 제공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실시간 대응 전부 무료. 여러분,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멈춰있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오늘이 바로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날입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하게 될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